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시경집전, 오늘 이 시간에는 국풍소남의 감당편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보시겠습니다. 감당입니다. 달감자 아가이당. 폐폐 감당을 물전물벌하라 소백소발이니라. 네, 폐폐는 무성할 폐자, 무성할 폐자, 무성하다는 모양, 무성한 모양이고, 감당은 달감자 가이당, 감당은 팥배나무이니, 아래 그림에서 보듯이 흰 꽃은 당이고 붉은 꽃은 또 막을 두자, 두가 되겠습니다. 저는 가지와 잎을 자르는 가지고 자를 전자죠. 질벌자는 나무 가지와 줄기를 치는 것입니다. 백은 방백, 소땅의 방백을 이야기하네요. 그 다음에 발은 초막발자입니다. 초막발. 네, 우거진 팥배나무 베지 말고 치지도 말게나 소백이 소백의 초막이었다네. 폐폐감당을 물전물폐하라 소백소개이니라. 예, 여기서 폐는 꺾음이고 개는 쉬는 것입니다. 꺾지 말라는 것은 치지 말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끼는 마음이 오래될수록 더욱 깊어진 것입니다. 네, 한번 보시면은 우거진 팥배나무 베지도 말고 꺾지도 말게 그 소백 방백이 쉬던 곳이라네. 여기 또 역시 부입니다. 네, 다음 장 보겠습니다. 폐폐감당을 물전물배하라 소백소세니라. 여기서는 절배자는 꾸필배, 그 다음에 말씀설자는 기쁠 열자로도 되는데 여기서는 머무를 세자, 머무를 세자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우거진 팥배나무 베지도 말고 또 희지도 말게, 휘어잡지도 말게 소백이 머물던 곳이라네.
네, 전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거진 팥배나무 베지 말고 치지도 말게 소백이 초막이니라. 우거진 팥배나무 베지도 말고 꺾지도 말게 소백이 쉬었던 곳이라네. 우거진 팥배나무 베지도 말고 휘어잡지도 말게나 소백이 머물던 곳이라네. 네, 이 장은 소백이 남쪽 나라, 주나라의 남쪽 나라를 순행하면서 문왕의 정치를 펼적에 때로 팥배나무의 아래에서 머물렀는데 그 뒤 사람들이 그의 덕을 그리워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를 아껴서 차마 손상하지 못하게 한 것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한 시간 정말 즐거웠습니다. 건강하고 멋진 나날들 되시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